프리지아가 다 죽었어.
저기 정말하게 있었나 보다.
어머. 근데 뒤에 배경이 조금 그렇다.
그러니까. 담이 높아. 담이 하나도 안 높아.
야, 이거 계속 흔들려.
그러니까 아니 여기 이거 있네, 샛길. 뒤에 걸어왔네.
아이씨. 그니까. 옆에도, 여 앞에도 되는 것 같다.
안녕히 가세요. 어, 뭐야?
어? 뭐, 아, 여기 있었어?
아, 이 차구나.
아, 난 또 여긴 줄 알았어. 아.
안 잠갔냐?
<laughs> 까먹었어. 그런 것 같은데? 야, 이거 물이 안 얼었다. 야, 여름에 나와야겠다. 야, 진짜, 아니, 진짜 크기 뭐야?
너무 귀엽다. 손바닥만 해요.
야, 크기 진짜 뭐야?
약간 그거야. 아메리카노에 아주 약간 우유를 넣어. 차가 왜 이렇게 많아, 사람이?
그니까. 갑자기 담양에서 순천으로. <laughs> 극우회.
순식간에 건너뛰었다, 뭔가를. 건너뛰었다.
와, 이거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예쁘다. 나 너무 예쁘다.
조심조심.
진짜 예쁘다. 결국 우리도 보러 왔어, 이거를. 근데 여기만큼 예쁜 데가 없어, 난 진짜. 난 그런 거 같아. 여기보다 예쁜 데가 없어.
너 없는 사이에 이거 지어졌나 보다.
그니까.
벚꽃 터널이다, 진짜 이게.
그치. 너무 예뻐.